좋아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기분이 아주 좋은데요. 왜냐하면 오늘 제 구독자가 이천 명을 달성했습니다. 와! <laughs> 아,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요. 이 감사드리는 마음을 담아서 오늘은 여러분을 한번 그려보려고 합니다. 제가 생방을 딱 두 번 한 적이 있거든요. 크리스마스 기념 생방이랑 새해 기념 생방송을 했었어요. 근데 그때 정해진 여러분들의 애칭이 바로 촐싹이었습니다. 왜 촐싹으로 정했는지 대충 유추를 해보자면 이렇게 되지 않았을까 싶어요. 초록 새싹을 줄여서 촐싹이라고. <laughs> 그냥 들으면 되게 촐싹대는 사람 같죠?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과 제가 함께 있는 그림을 한번 그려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또 공지사항이 있는데요. 제가 원래 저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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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상에 <laughs> 생방송 공지를 올린 적이 있었어요. 언젠가 하겠다. <laughs> 네, 마음속으로 이천 명이 되면 그 기념으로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빠른 시일 내에 <laughs> 아마 다가오는 주말쯤에 키려고 합니다. <laughs> 그때 그림 재능 테스트라는 게 있는데 그거를 같이 해볼 것 같고요. 어, 뭔가 화면만 보시면 심심하실 것 같아서 마스크를 끼고라도 캠을 켜야 하나 이런 고민도 함께 하고 있습니다. 아무튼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일단 오늘은 여러분들과 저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이렇게 트레트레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. 이렇게 제가 후보를 세 개를 뽑아봤습니다. 근데 다 너무 귀여워서 고르지 못하겠는 거예요. 생각해보세요. 이게 여러분이라고 생각해보세요. 얼마나 귀여워요? 일단은 제가 생각해놓은 게 제 머리 위에 새싹이 이런 새싹이거든요. 이제 많이 큰 새싹이에요. 근데 이제 여러분을 뭘로 할 생각이냐면 이런 <laughs> 새순으로 할 예정입니다. 너무 귀엽겠죠? 으, 귀여워. 아, 그래서 도저히 저는 못 고르겠어가지고 랜덤의 힘을 빌리려고 합니다. 또 제 채널의 정체성이나 다름없어진 이 랜덤 한번 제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룰렛 설정을 완료했고요. 이제 돌려보겠습니다. 아, 또 룰렛은 처음이라서 너무 떨리는데? 자, 돌릴게요. 하나, 둘, 셋. 와, 삼 번. <laughs> 삼 번 완전 날막할 수 있게 됐어요. <laughs> 이 먹고 있는 친구를 여러분으로 하고 이 당하는 친구를 저로 해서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. 다 완성됐을 때 만나요.
짠! <laughs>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. 여기에 저고요. <laughs> 이게 여러분인데 약간 민들레 홀씨 같은 느낌을 내고 싶었는데 그 느낌을 잘 살리지 못한 것 같아서 아쉽습니다. 하지만 이 귀여운 새순, 이걸로 저는 만족을 하고요. 이렇게 하트 귀걸이도 커플로 했습니다. <laughs> 그러면 이제 마무리를 할 건데요. 여러분 정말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생방 할 때 다시 만나요, 여러분. 안녕!